안녕하세요. 부산 투덜입니다. 오늘은 근래에 본 뉴스 중에서 요즘 이공삼공 세대에서 전당포 이용이 그렇게 잦아졌다고 해서 한번 투덜대 볼 겁니다. 제 생각에는 이거는 요즘 유행한다는 그 전세 사기만큼이나 위험한데도 그 위험성에 대한 인식은 훨씬 그에 미치지 못하는 것 같아서 그럽니다. 그리고 속칭 전문가라는 사람이 내놓은 대책도 이게 기가 막혀서 투덜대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제가 말하는 이 전당포라는 거는 무슨 사이버 전당포나 그런 게 아닙니다. 말 그대로 전통적인 의미에서의 전당포인데요. 그거 있지 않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 비싼 거 잠시 맡겨놓고 돈을 빌렸다가 갚는 그런 곳이요. 솔직히 사람들이 전당포를 이용하는 심정이 이해가 되지 않는 건 아닙니다. 아, 지금 당장에는 사용하지도 않는 물건이고 어차피 결국 가지고 올 물건인데다가 그러니까 그깟 이자율 조금 높은 거는 문제가 아닙니다. 당장에 전당포를 이용을 해서 급전을 빌릴 수 있는 그러한 서비스가 있다는 것 자체가 더 중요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비슷한 입장의 주변 사람들도 하나같이들 전당포 같은 거 이용하기도 했었겠죠. 거기에 더해서 아, 몇 번 이용을 해보니까 별다른 문제도 없었겠죠. 전당포 들어갈 때마다 우르르 쌓여있는 그런 물건들 보고 있노라면은 물건 맡기고 돈을 빌리는 사람이 아, 자신만은 아니구나 하는 그런 안도감도 있었을 겁니다. 뭐 만약 잘못된다 손 치더라도 뭐 해당 물품 뭐 중고로 좀 저렴하게 팔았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거 잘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요즘 말 많은 전세 사기 있지 않습니까? 전당포 이용할 때 드는 생각들 전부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했던 생각들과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부동산을 매매하기에는 돈이 좀 많이 부족할 수도 있고 뭐 직장 때문에 해당 지역에 몇 년만 잠시 머무를 곳이 필요한 상황일 수도 있었을 겁니다. 목돈이기는 하지만은 지금 당장 쓸 곳이 없는 돈이기도 했을 겁니다. 어차피 그 돈 나중에 다 돌려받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에 따른 이자 같은 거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 전세라는 서비스가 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상황일 테니까요. 그리고 부동산 업자들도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말을 할 겁니다. 요즘 이 주변에서 전세 아니면 들어갈 곳이 없다. 등기부 등본 확인해 보면 알겠지만 집주인 재산 상황이 깔끔하다는 말도 했을 겁니다. 혹여나 대출이 조금 끼어 있다 하더라도 시세를 고려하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말도 했었겠죠. 게다가 부동산은 서울보증보험을 통한 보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 자기가 하루에도 몇 건씩 중개를 하고 있지만은 지금껏 문제가 된 경우는 단 한 건도 없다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 이런 물건이 문제가 될 것 같았으면은 자기네 같은 공인중개업자들은 전부 망했을 거라는 말도 아마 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문제는 저 부동산 중개인들이 하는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부동산 업자들이 하는 말을 비판 없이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부동산 업자들이 들이미는 자료들이야 뭐 그렇다 손치더라도 업자들이 하는 설명조차 그대로 사실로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솔직히 업자들이 제시하는 자료들도 마음만 먹으면은 얼마든지 속여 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꼭 가짜 자료가 아니더라도 기습 등기를 한다는 식으로 결국 집을 구하려는 사람들에게 피해가 갈 수 있는 일 정도는 얼마든지 꾸밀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제시하는 자료조차 불확실한 마당에 왜 업자들이 하는 말에 그 사람들이 제시하는 문서들만큼이나 신뢰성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경기 조금만 나빠지도 배째고 나는 사람들이 원체 많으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뉴스에까지 나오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전당포는 어떻습니까? 전당포는 더 못 믿을 곳 아닙니까? 고가의 물건을 담보로 맡고 돈을 빌려주지만은 아 그거는 담보가 있으니까 당연한 걸지도 모릅니다. 어차피 그러자고 차린 전당포니까 그들 입장에서는 전혀 거리낄 게 없습니다. 하지만 돈을 빌린 사람들이 받는 것은 뭘까요? 전당포에서 발급해주는 담보증하고 대출금이 남겠죠. 그 증서만으로는 딱히 이게 효력이 없습니다. 흔한 말로 전당포 망하면은 끝이라는 겁니다. 다만 전당포가 영업을 하고 있는 와중에 대출금하고 이자를 완납을 하면은 담보물을 원래 주인에게 돌려준다는 하나의 약속일 뿐입니다. 대부분 사업자 내고 영업을 하는 전당포는 자신들이 내건 약속을 지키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거는 계약기간이 만료되었을 때 전세금을 무사히 돌려주는 집주인과도 같은 겁니다. 기간이 되어서 돈을 돌려주면은 아 당연히 문제가 없는 거는 이거는 문제가 안 되겠죠. 전세금 사기가 전당포도 결국 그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을 적에 문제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만약에 특정 전당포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다고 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아이패드 정도 맡기고 돈을 빌린 사람은 큰 문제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아깝기는 하지만은 아이패드 한 개가 사라진다고 인생에 무슨 큰 문제가 생기거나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차피 아이패드를 담보로 빌린 대출금까지 있으니까 뭐 중고로 팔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고가의 악기 같은 거를 담보로 돈을 빌린 사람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사람은 인생의 갈림길에 설지도 모르는 겁니다. 정말 잠시 급전이 필요해서 전당포에 물건을 맡겼는데 이렇게 되면은 자기 돈벌이 수단이 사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세금 사기도 피해자들마다 피해 금액은 제각각인 거랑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 사람들은 주거 문제라는 삶의 필수 요건 때문에 그랬지만은 이게 전당포는 조금 다르지 않습니까? 여기는 진짜 급전이 필요한 사람들이 이용하는 곳이니까요. 아, 그죠. 신용기록이 남지 않으니까 좀 비싼 이자도 감수하고 이용을 하는 그런 곳이니까요. 언제든지 대출금하고 이자만 납부를 하면은 담보물을 찾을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이 있는 곳이니까요. 그래서 요즘 전당포는 외관에 신경을 많이 쓴다고들 합니다.
그 외관이 좀 화려하다고 해당 전당포가 믿을 수 있는 곳이라는 뜻은 아닐 텐데도 말이죠. 결국 한 번이라도 전당포를 이용했던 사람들은 그 살아온 관성대로 앞으로도 계속 전당포를 이용할지도 모릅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정부나 전문가들의 도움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전당포가 불법으로 영업을 하는 게 아닌 이상 정부가 개입할 여지는 좀 없을 것 같기는 합니다. 게다가 정부가 개입을 해서 이용을 못하게 되면은 그동안 정상적으로 전당포를 이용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당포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인 사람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들이라고 전당포의 위험성을 아예 모르는 건 아닐 텐데도 계속 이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전문가의 해결책이 남게 되는데요. 제가 봤던 뉴스에서의 말미에는 숙명여대 교수님이라는 분의 의견이 적혀 있었습니다. 전당포 이용의 위험성을 대처하기 위해서 정부의 저금리 융자 지원 대책이 필요하다던데요. 해당 교수님도 의견을 낼락하면은 이 무슨 건에 대한지는 확인 정도는 했을 텐데도 이러십니다. 전당포 이용하는 사람들은 이게 금리 때문에 이거를 이용하고 말고에 좌지우지 되는 사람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신용 기록이 남지 않은 대출 서비스가 필요하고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니까 전당포를 이용하는 거잖아요. 금리가 낮아져 봐야 대출 기록이 남고 신용도에 영향을 미칠 거잖아요. 전당포에서처럼 담보물 하나 달라당 맡기고 편하게 대출을 받는 그런 게 가능하지도 않을 거잖아요. 그런데도 저금리 융자 대책 운운하는 거를 듣고 있으면은 속칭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딱히 믿을 게 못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저한테 대책을 물어보는 사람이 있다 손 치더라도 투덜거리기나 하는 제 입장에서 할 수 있는 말은 없습니다. 당장에 대학교 교수라는 사람도 저 정도인데 저라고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다만 이건 비전문가인 제가 봐도 대답을 너무 허술하게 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그러는 겁니다. 저도 대책은 없지만 전당포 이용 폐해 예방으로 저금리 융자 대책이 해답이 될 수 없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냥 이번에도 전당포가 위험하다는 뉴스를 보니까 최근에 논란이 되었던 전세 사기건도 좀 생각이 나고 하니까, 그런데 그 대책으로 전문가가 제시한다는 해결책을 들으니까 그저 깝깝하기만 해서 이렇게 또 투덜대 봤습니다. 그러니 이번 영상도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이 계시다면은, 혹은 이공삼공 세대의 전당포 이용에 대해서 갑갑함을 느끼신 분이 계시다면은 이 부산 투덜이의 의견에 동조한다는 의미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 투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